굉장히 작은 미묘한 어떤 증상의 변화 이런 거라 하더라도 저는 거기에 답이 있다고 보거든요. 그냥 대충 보면은 이걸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아주 그 작은 미묘한 변화를 정밀하게 들어가서 분석을 해내면 거기서 정말 어떤 원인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냥 다리가 아파요 이거하고, 오늘은 다리가 조금 정강이 쪽이 뭐 약간 통증이 있으면서 종아리가 좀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오늘은 갑자기 평상시에 비해서 엄지발가락이 좀 뻣뻣해요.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훨씬 더 병의 증상의 다양한 어떤 특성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서술식이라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최대한 꺼내는 게 좋고, 뭐 나아가서 이 병에 관계되지 않더라도 그냥 뭐 오늘 뭐 손자들이 왔다, 오니까 기분이 좋았다, 여러 가지 그냥 일상적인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이렇게 해주면 저는 그걸 다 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저희가 이거를 계량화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계량화라는 거는 수치화 시키는 거죠. 그래서 통증의 정도, 경직의 정도, 이거를 그냥 주관적이긴 하지만 이거를 0에서 10까지 scoring이라고 하죠. 이거를 갖다가 점수를 줘보세요. 이렇게 주관적으로 주는 게 있고 또 객관적으로 하시는 것도 많이 있어요. 이게 동작 평가, 손 흔들어서 이거를 15초 동안에 몇 번 흔들 수 있는지, 뭐 걷는 것도 제가 슬로우 워킹을 강조하는데 집안에서 이렇게 뭐 15분 동안 걷는데 거실을 갖다가 10바퀴를 한다. 그럼 그럴 때 걸리는 시간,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은 얼마큼 이분이 천천히 이 걸음을 이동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자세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가 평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가급적이면 그걸 통계 처리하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이렇게 수치화 시켜서 요청을 많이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하기가 힘들어요. 스스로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어떤 모니터링의 방식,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거고, 저희가 요청한 대로 하면은 분석을 저희가 잘 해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더 거기에 맞는 처방을 할 수가 있고, 또 거기에 따른 운동 처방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이 시점에서는 경직이 심해졌으니까 스트레칭의 비중을 늘리세요. 나는 그냥 늘 똑같은 것 같은데 어떤 날은 컨디션이 안 좋아서 특정 동작이 둔해졌고 어떤 날은 좀 빨라졌고, 그러니까 그냥 뭐가 뭔지 모르겠다. 근데 거기에 대한 어떤 미세한 원인 파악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평균치를 또 이렇게 구하면은 지난달하고 이번 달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서 평균적으로 저희가 해보니까 그래서 전에보다는 좀 나아졌다. 그 다음 달에는 우리가 평균치가 좀 더 뭐 한 5% 상승하는 걸 목표로 해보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자기가 진도가 나가는 게 느껴진단 말이죠.